동방 에덴의 새 가정, 창세기 이 장 사 절에서 이십오 절. 서론. 하나님은 만물을 창조하시고 주인공인 사람을 낼 때 사람에게 새로운 가정적인 생활에서 복을 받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이 땅을 정복하고 충만하라고 하신 것이다. 이제 동방 에덴의 새 가정은 어떤 가정인가 하는 것을 본문을 통하여 알 수 있다. 첫째, 하나님의 생기를 받아 생령으로 이룬 가정. 모든 동물들은 흙으로 지었으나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온 일은 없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람을 흙으로 창조하시고 특별히 사람에게 생기를 넣어주심으로 생령으로 움직이는 활동을 하게 되었다. 그러므로 사람이 생령이 됨으로써 아름다운 가정을 이루게 되었다. 동물은 생령이 없으므로 가정을 이룰 자격이 없다. 왜냐하면 깨끗한 양심에서 하나님을 대할 수 있는 활동이 있을 때 아름다운 가정이 되기 때문이다. 양심적인 절개가 없는 생활의 가정은 보존될 수가 없다. 맑은 양심에서 절개를 지키는 일이 없이는 부부를 이룰 수 없다. 그러므로 양심 속에서 움직이는 생령이 있는 가정에 하나님께서 왕래하신다. 이것은 영적 교회의 상징으로도 볼 수 있다. 사도 바울은 영적 교회가 가정과 동일하다고 말했다. 둘째, 협력으로 이루어진 가정. 하나님은 합심 협력하는 것을 기뻐하시기 때문에 사람이 홀로 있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시고 합심 협력한 배필을 축복으로 주었던 것이다. 아담은 축복을 받은 사람으로서 돕는 배필을 받았다. 돕는 정신의 협력이 없이는 인간의 미를 이룰 수가 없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사람에게 도와주는 사람을 준 것은 영광으로 주었던 것이다. 가정의 주인공은 남자가 되는 것이 진리요, 여자는 가정의 미를 이루기 위하여 돕는 동시에 영광이 되어야 할 것이다. 셋째, 지혜와 지식으로 이루어짐. 사람은 창작적인 재능을 받았으므로 모든 동물의 이름을 창작할 수 있는 지식으로 이루어졌다. 이 창작적인 지혜와 지식은 동물에게는 없는 것이다. 그러므로 머릿속에 깨닫는 지혜와 지식으로 이루어지는 것을 가정이라 하는 것이다. 만일 어떤 가정이 새롭게 생각을 하고 창작적으로 연구해야 할 일이 없다면 그 가정은 아무런 일을 이룰 수가 없다.
넷째, 일체가 된 가정. 가정은 한 몸이니 일심단합이 있는 동시에 일체적인 열매로 이 땅에 충만할 수 있는 자녀의 축복을 받을 것이다. 다섯째, 부끄러움이 없는 가정. 가정이란 서로 부끄러움이 없이 이루어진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벌거벗었으나 부끄러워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영광의 빛 안에 안겨있는 생활이니 죄가 없는 가정이요 공포와 수치가 없는 가정이었던 것이다. 결론. 우리는 알파가 되는 동방 에덴의 새 가정이 다시 복구된 것을 오메가의 새 가정이라 하는 것이다. 하나님의 구원은 동방 에덴에 있는 새 가정의 생활을 다시 복구해주는 것이며 이것을 기독교 종말의 구원이라 하는 것이다.